이준석 대표가 50만 원을 냈나 봐요.
뭐하러 50만 원씩도 내셔가지고.
<laughs> 아니, 그래도 이제 같은 상임위에 있고 그러니까, 그리고 당 대표니까.
<laughs>
사실 이것도 원래 김영란법 위반이에요. 5만 원 초과해서 내면 안 돼요. 화환도 10만 원까지만이에요. 그런데 이거 수사를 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가세연에서 최민희 위원장을 고발했어요. 청탁금지법 위반, 직권남용, 강요, 업무방해 고발을 했고요. 최민희 의원 딸에 대해서도 사문서 위조 등의 혐의로 고발을 했다는 거예요. 딸이 혹시라도 아이들을 도용한 것으로 해석될 수도 있기 때문에 같이 고발을 했다 그러는데, 이렇게 되면은 경찰에서도 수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것 같은데요.
네. 가세연에 대해서는 얘기할 수 있는 게 본인들이 먼저 또 언급을 했잖아요. 일종의 여러 가지 논쟁이 붙은 게 아닌가.
예.
뭐 가세연이 나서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최민희 의원 관련해서는 이 해당 사안들은 조사해야 된다고 봅니다.
뇌물죄 여부도 법조계에서 지금 돌려줘도 뇌물 요구죄가 될 수도 있는 것 아니냐라는 일부 해석이 있거든요.
국힘에서 네.
그 부분도 아마 수사기관에서 법리적으로 판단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렇게 어려운 수사가 아니에요, 사실. 준 사람이 있기 때문에 굳이 받은 사람인 최민희 의원이나 최민희 의원 딸 조사하지 않아도 뭐 방명록만 보면은, 사진만 보면, CCTV만 보면은 준 사람이 특정되기 때문에 얼마를 냈느냐, 어떻게 돌려받았느냐 수사하면은 금방 나오는 거니까 그 부분은 뭐 어려운 수사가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네. 네.
수사기관의 의지겠죠, 그거는.
네.